JH 리님 질문 볼게요. 3개월 후 잘 지내 톡하고 칼답도 왔는데 내 안부는 묻지 않아서 대화 먼저 종료했는데 다음 주면은 2주예요. 또 안부톡 하려는데 내 안부를 안 물어보면 어떻게 하나요? 짧게 끝나요? 대화를 이어나가나요? 이제 JH 리님의 안부를 갖다가 꼭 얘기를 해주려고 하시는 이유가 뭔지 모르겠는데, 일단은 우리는 잘 지내 하고 상대방의 어떤 상황인지 정도만 알면 되고요. 걔가 뭐 서툴러서 그런 대화가 안 됐겠죠. 그거 갖다가 억지로 이어나가려고 하실 필요는 없고, 다음번에는 그냥 빌미 잡기 좀 하고 뭐 하냐고 물어보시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또 이제 2주 정도 지났잖아요. 그러니까 던지면 돼요. 이제는 뭐 하냐를 던져도 되는 상황이에요. 그러니까 잘 지내 시전을 하고 나서 두 번째 연락 때는 뭐해? 뭐 하냐? 이런 걸 보내셔도 돼요. 그리고 나서 아, 지금 뭐 하는데? 그러면 아, 그래? 내 퇴근길인데 우리 집 가는 길에 치킨집이 새로 생겼거든. 야, 치킨 냄새가 내 코를 파고든다. 너무 냄새가 좋은데? 야, 어떡하지? 아, 치맥하고 싶어. 그러면 야, 그 맛집 새로 생겼나 보네. 아, 다음에 내가 너 우리 동네 오면 내가 여기서 꼭 맥주 한 잔에 치킨 사줄게. 한번 놀러와. 이렇게 얘기하면은 빌미 잡기 성공 아닙니까? 이런 식으로 대화는 이어나가기만 하면 되죠. 만나서 안부는 물어봐도 되니까 너무 안부를 안 물어봤다고 꼭 안부를 완성시키려고 하실 필요는 없어요.